안녕하세요, 실버카페입니다. 무릎 운동기구 CPM RCF 일일이일 설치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대여 구성품입니다. 기기 본체, 리모컨, 전원선입니다. 설치 방법입니다. 전원선을 연결하여 줍니다. 리모컨 선을 본체에 연결하여 줍니다. 전원 스위치를 켜줍니다. 화면에 표시된 기준선 위에 무릎을 위치하여 주세요. 무릎부터 발바닥까지의 길이를 조절하여 주세요. 벨트를 조절하여 발과 다리를 고정시켜줍니다. 리모컨 사용 방법입니다. 운동 속도, 운동 시간, 운동 모드, 무릎이 펴지는 각도, 현재 각도, 무릎이 굽혀지는 각도입니다. 맨 아래 두 버튼을 이용해 무릎이 굽혀지는 각도와 무릎이 펴지는 각도를 조절하여 줍니다. 화살표로 원하는 각도를 설정한 뒤 선택 버튼을 눌러줍니다. 위에서 세 번째 버튼을 이용해 속도를 조절하여 줍니다. 화살표 버튼을 이용해 기계를 수동으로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눌러 기계를 작동합니다. 스탑 버튼을 눌러 기계를 멈출 수 있습니다. 본체의 타이머 버튼을 이용해 운동 시간을 조절해줍니다. 리모컨으로 원하는 시간을 세팅한 후 선택 버튼을 눌러줍니다. 오 분 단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적정 각도를 모르는 경우 리모컨의 화살표 버튼을 이용해 아프지 않은 최대 높이까지 무릎을 들어줍니다.
적정 각도를 찾으셨다면 해당 각도로 설정 후 이용합니다. 택배로 받아보시는 경우 놓은 채로 배송되는 발 고정부를 세워준 후 앞에 순서를 진행하여 줍니다. 엉덩이나 기계가 뜨는 경우 허벅지 길이를 조절하여 줍니다. 본 제품은 의료기기로 사용상의 주의사항과 사용방법을 숙지하시고 사용하여 주세요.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실버카페 고객센터 일오구구 이오팔오 번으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